안녕하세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작은 큐티를 통해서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지요. 전도사님이 오늘 읽을 본문은요, 출애굽기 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내보내서 광야에서 나에게 절기를 지킬 수 있게 하여라. 하지만 파라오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가 누구냐? 여호와가 누구길래 내가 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야 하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수 없다. 그러나 이집트 왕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아, 너희는 왜 백성을 데려가서 일을 못하게 하려고 하느냐? 가서 너희 일이나 하려, 하여라. 히브리 사람들은 이 땅의 수가 많아졌다. 그런데 너희는 그들의 일을 쉬게 하려고 하는구나. 아멘. 예, 우리 사랑부 가족들 반갑습니다. 어, 작은 큐티를 통해서 우리가 출애굽기를 좀 보고 있는데요. 어, 계속 이어지는 이렇게 드라마와 같은 이야기들을 전도사님과 함께 묵상하다 보니까 전도사님은 개인적으로 음, 굉장히 흥미진진하게 이 출애굽기를 읽어나가고 있어요. 우리 사랑부 가족들도 전도사님처럼 출애굽기를 읽을 때 음, 흥미진진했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이 참 재밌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앞에 있는 구절 한번 읽어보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내보내서 광야에서 나에게 절기를 지킬 수 있게 하여라. 아멘. 모세가 아론과 함께 파라오의 왕의 앞에 갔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애굽에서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절기를 지킬 수 있게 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와 아론이 왔습니다. 모세가 파라오 왕에게 이야기했던 거죠. 그런데요, 파라오 왕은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파라오 왕은 어제 큐티의 내용처럼 마음이 완악하고 완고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줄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이어지는 구절 한번 읽어볼게요. 하지만 파라오가 말했습니다. 여호와가 누구냐? 여호와가 누구길래 내가 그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야 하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보낼 수 없다.
예, 지금 파라오가 한 말은요, 음, 모세에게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 그가 누구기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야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오늘 이 파라오의 대답은 비슷한 어떤 맥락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파라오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그가 누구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그가 해, 말했던 내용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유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이 해방을 시키라는 이야기를 두고 자신의 노동력, 그러니까 이 노동력은 돈과 연련, 연관이 되겠죠. 자신들의 노예를 왜 풀어줘야 되느냐며 오히려 화를 내기 시작하는 모습이죠. 오늘날에도 전도사님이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돈, 명예, 권력 이런 데 집착해서 하나님을 우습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기를 즐겨합니다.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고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세와 아론처럼 주님의 길을 따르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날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이날의, 이날의 파라오 왕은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이어지는 내용 한번 전도사님 읽어보죠. 그러나 이집트 왕이 모세와 아론에게 말했습니다. 모세와 아론아, 너희는 왜 백성을 데려가서 일을 못하게 하려고 하느냐? 가서 너희나, 너희 일이나 하여라. 히브리 사람들은 이 땅에 수가 많아졌다. 그런데 너희는 그들의 일을 쉬게 하려고 하는구나. 예, 파라오 왕이 모세와 아론에게 조금 더 다그치면서 이야기하는 거죠. 왜 백성을 데려가서 일을 못하게 하느냐고. 히브리, 히브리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 이야기하겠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수가 많아져서 더 부려먹을 수 있고 더 강제로 노동을 시킬 수 있는데 너희들이 뭔데 그 백성을 나가라고 얘기하느냐. 그럴 수 없다 라고 파라오 왕은 모세와 아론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파라오 왕, 마치 자신의 도시에서, 자신의 나라에서 자신이 신인 것처럼 행동하는 이 파라오 왕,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앞으로 닥칠 일에 대해서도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 파라오 왕은 어느 정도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예로 붙잡고 싶어 했을 거예요. 왜냐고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열 가지 재앙 중에 아홉 가지 재앙이 있을 때까지 이스라엘 사람들을 꼭 쥐고 있으려고 했거든요.
어, 이렇듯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자신에게 재앙이 닥쳐도 자신에게 어려운 일이 생겨도 하나님께 돌아서기는커녕 자신이 잡고 있던 것을 꼭 쥐고 있으려고 하는 이 자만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자신의 존재를 위해서, 자신의 성취를 위해서 아무것도 내려놓지 않고 두 손에 꽉 붙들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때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습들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어떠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말은 하지만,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도 드리고 있지만, 혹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 꼭 쥐고 놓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지는 않는가요? 전도사님도 파라오 왕처럼 혹시 모르겠어요. 전도사님이 가지고 있는 것, 뭐 가지고 있는 재산은 별로 없지만 그거 놓치지 않으려고 꼭 붙들고 있는 모습들 나에게 있지 않은가, 이런 모습 생각해 봅니다. 꼭 돈이나 명예나 이런 것이 아닐지라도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사람에게는 자존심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자존심 때문에 자존심 지키려고 하나님 일을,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일들을 꼭 놓지 않고 내 손에 꼭 붙들고 이것만은 절대 안 돼. 이렇게 할 수, 이렇게 할 수 된, 이렇게 되는 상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전도사님도 그런 것 같거든요. 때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때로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억울해도 내가, 어, 잘못한 일이 없어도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야 될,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을 사는 전도사님의 모습을 전도사님이 되돌아보니까 내가 끝까지 놓치지 않고 꼭 쥐고 있으려고 했던 것들이 전도사님에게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은 어떠세요? 이것만은 절대 안 돼. 이것만은 놓칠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것들 혹시 가지고 있지 않으세요? 파라오 왕처럼 꼭 쥐고 하나님 말씀에도 요지부동하지 않는, 움직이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의 나됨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손, 기도눈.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 종이 미련하여서 그 은혜를 잊고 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오늘의 파라오 왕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주지 않는 파라오 왕처럼 무엇인가 꼭 쥐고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제 안에 있음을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종에게도 은혜를 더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의 나됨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따르며 그 길을 걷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 큐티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성찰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사랑부 가족들 큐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참 감사하고요. 출애굽기가 이렇게 읽으면 읽을수록 손에 땀을 좀 쥐게 하는 것 같은 어, 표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전도사님은 매우 흥미롭게 출애굽기를 읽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부 가족들도 출애굽기에 한번 깊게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백 선생님과 강성근 집사님 그 가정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두 분, 그 강성근 집사님이 다 회복될 때까지 우리 사랑부 가족들은 놓치지 말고 꼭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내일 다시 큐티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내일 작은 큐티도 기대해 주시고요. 내일 만나도록 하죠. 우리 사랑부 가족들 사랑합니다. 안녕.